돌려막기 문장 달랑 세 개거든요. 이거 가지고 오늘 문제가 또 해결이 가능하대요. 한번 만나보러 갈까요? 일 번 문제는 만화책 보는 거 좋아하니? 였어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일단 답변부터. 네, 만화책 보는 거 좋아합니다. 혹은 뭐 자주 합니다. 이런 것들 얘기해 주고요. 이유로 뭐 제시하면 돼요? 그쵸. 스트레스 해소, 시간 때우기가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그래서 저는 좋아합니다. 자주 합니다. 그것도 아니면 계획. 기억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했었죠? 음, 이번 주말에도 볼 계획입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기로 했어요. 기억나시죠? 자, 그거대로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我喜欢看漫画书. 만화책 보는 걸 좋아해요. 看漫画书 만화책 보는 건요. 그쵸, 요거 외운 거죠? 不仅可以缓解压力 스트레스 풀 수 있고요. 还可以打发时间 시간도 때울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그쵸, 장점들 나열해 줬고요. 자, 그리고 나서 시간 때우기 용으로 맞아요. 이런 문장 쓰기로 했잖아요. 어쩔 때는 어쩔 때는. 그래서 혼자서 보고 같이 보고 할 수 없으니까 만화책은 이렇게 바꿔봤어요. 有时候 가끔 在家看漫画书 집에서 만화책 보고요. 有时候 어쩔 때는 在朋友家 친구네 집에서 看漫画书 만화책을 봅니다. 네, 이렇게 그냥 그쵸, 구조는 같게 조금만 다르게 바꿔봤고요. 그리고 나서 계획을 얘기하거나 바-, 같은 말 반복하거나 하기로 했던 거 기억나시죠? 所以 그래서요. 这个周末也 이번 주말에도 打算 계획입니다. 去朋友家 친구 집 가서 看漫画书 만화책 볼 예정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괜찮죠? 어, 달랑 어, 만화책 좋아해요 하고 버벅거렸는데 이렇게 하니까 안 버벅거릴 수 있겠죠? 점수를 많이 받는 방법은 외운 문장을 내 것처럼 조합해서 쓰는 거예요. 됐을까요? 네, 자 이렇게 우리 만들어 봤는데요. 앞에 거랑 살짝씩 바꿨으니까 우리 같이 좀 읽어보면서 머릿속을 정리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첫 번째 줄부터 같이 가요. 갑니다. 시작! 我喜欢看漫画书。看漫画书不仅可以缓解压力，还可以打发时间。有时候在家看漫画书，有时候在朋友家看漫画书。所以这个周末也打算去朋友家看漫画书。 네, 이렇게 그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넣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할만하죠? 네, 다양한 동작들 넣을 수 있으니까요. 조금씩 바꿔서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거, 그쵸. 자주 하냐고 물었던 그 운동 문제도 풀어볼 건데요. 여러분, 운동으로 바뀌었지만 사실은 똑같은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돼요? 네, 운동 자주 합니다. 좋아합니다. 그쵸? 왜요? 스트레스 해소, 그리고 시간 killing time. 그쵸? 기억나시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또 좋아해요, 자주 해요. 아니면 계획이 이렇습니다로 마무리하면 되잖아요. 같이 풀어볼까 봐요. 일단 답부터. 我经常做运动. 운동 자주 합니다. 我喜欢做运动. 운동을 좋아해요. 하고 나서요. 做运动, 운동을 하는 것은요. 不仅可以缓解压力, 스트레스를 풀 수 있고요. 还可以打发时间, 그쵸. 시간도 때울 수가 있거든요.